어느 마을에 돈에 눈이 먼 탐욕스런 부자가 살고 있었다. 하루는 가난한 농부가 찾아와
나리, 작은 솥 좀 빌려주십시오.
며칠 뒤 농부가 솥을 돌려주는데 웬 작은 냄비 하나가 얹혀 있었다.
이게 뭐냐?
솥이 새끼를 낳았습니다.
황당한 소리지만 공짜에 눈이 먼 부자는
허허, 그런가, 잘 받겠네.
얼마 후 농부가 다시 찾아왔다.
이번엔 큰 가마솥을 빌려주십시오.
부자는 흔쾌히 빌려주었다. 한참이 지나도 농부가 안 오자 부자가 직접 찾아갔다.
내 가마솥 어디 있느냐?
어휴, 가마솥이 그만 죽었습니다.
뭐라, 솥이 어떻게 죽어?
분노한 부자는 관아로 달려갔다.
사또, 저놈이 제 솥을 훔쳤소.
천재 사또가 농부에게 물었다.
솥이 죽었다니 무슨 소리냐?
죽었으니 장사를 지냈지요.
부자가 발을 동동 굴렀다.
세상에 죽는 솥이 어딨소?
그때 천재 사또가 입을 열었다.
전에 솥이 새끼를 낳았다며 기꺼이 받지 않았느냐? 전에도 이치에 맞으면 지금도 맞다.